26년도 병오년입니다. 병오년에는 화의 기운이 매우 강한 그런 해가 되겠고, 말띠해, 적토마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런 운이 됩니다. 을사년에는 그 닭띠가 지살의 효과가 있었죠. 지살 효과라는 것은 원거리 출장, 해외 출장 이런 걸 통해서 사업하는 사람은 해외에 나가서 새로운 아이템을 구하든가 새로운 사업을 위한 터를 닦는다, 이런 개념으로 볼 수 있고, 직장인이라고 하더라도 새로운 프로젝트의 수행, 그리고 여러 가지 계획 세운 바를 실현하는 그런 한 해였다. 그런 면에서 병오년은 그러한 과정에서 쉴 틈 없이 일을 추진해 오다가 잠시 조정 구간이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닭띠들은 이런 운에 사업하는 사람은 뭔가 조정을 하고 또 사업에 추진했던 부분에서 뭔가 구조적으로 조정할 거 있으면 조정하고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또 고치고, 이러한 잠시 숨고르기 구간으로 볼 수 있고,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본인의 해왔던 프로젝트 이런 것들이 있다면 잠시 손도 보고 새롭게 수정도 하고 그런 운이 되고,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동안 방만하게 어떠한 그 일이 바빠서 추진해왔던 일들에서 가릴 사람 가리고 또 새롭게 추가할 사람 추가하고, 이런 운이 바로 연살운 도화운이라는 것이죠. 다음에 그러한 과정에서 이성운의 발달, 연애운의 발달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고, 특히 청춘 남녀들은 새로운 인연과의 어떤 연애관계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다. 그런 가운데에서 어떤 비용의 지출, 그러니까 이 연살운에 발생하는 비용은 상대방이 나한테 우호적으로 주기보다 내가 많이 지출하는 돈이 됩니다. 식사를 위해서, 나의 인기 관리를 위해서 식사를 하고 또 비용 지출도 하면서 나의 품위 유지비 성격으로 돈이 많이 나간다. 이러한 것을 돈이 나간다 개념보다는 투자 성격으로 보는 게 더 맞을 거예요. 즉 27년, 28년도에 좋아지기 위한 그러한 과정에서 지금은 투자, 씨를 뿌리는 기간이다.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인간관계 이런 것들이 새로운 설정, 그러면서 사업이나 기타 여러 가지 환경에 긍정적인 변화가